창세기 36장 1절에서 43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이 좀 깁니다. 그래서 본문을 읽을 때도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바를 잘 집중해서 함께 읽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에서 곧 에돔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에서가 가나안 여인 중 헷 족속 엘론의 딸 아다와 히위 족속 시브온의 딸인 아나의 딸 오홀리바마를 자기 아내로 맞이하고 또 이스마엘의 딸 느바욧의 누이 바스맛을 맞이하였더니 아다는 엘리바스를 에서에게 낳았고 바스맛은 르우엘을 낳았고 오홀리바마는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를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들들이요 가나안 땅에서 그에게 태어난 자들이더라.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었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세일산에 있는 에돔 족속의 조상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고 그 자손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아내 아다의 아들은 엘리바스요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아들은 르우엘이며 엘리바스의 아들들은 데만과 오말과 스보와 가담과 그나스요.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의 첩 딤나는 아말렉을 엘리바스에게 낳았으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아다의 자손이며 르우엘의 아들들은 나핫과 세라와 삼마와 미사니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시브온의 손녀 아나의 딸 에서의 아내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가 여우스와 알람과 고라를 에서에게 낳았더라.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들 르우엘의 자손으로는 나핫 족장, 세라 족장, 삼마 족장, 미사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르우엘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에서의 아내 바스맛의 자손이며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의 아들들은 여우스 족장, 알람 족장, 고라 족장이니 이들은 아나의 딸이요 에서의 아내인 오홀리바마로 말미암아 나온 족장들이라. 에서 곧 에돔의 자손으로서 족장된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그 땅의 주민 호리 족속 세일의 자손은 로단과 소발과 시브온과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세일의 자손 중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요. 로단의 자녀는 호리와 헤맘과 로단의 누이 딤나요. 소발의 자녀는 알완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보와 오남이요. 시브온의 자녀는 아야와 아나며 이 아나는 그 아버지 시브온의 나귀를 칠 때에 광야에서 온천을 발견하였고 아나의 자녀는 디손과 오홀리바마니 오홀리바마는 아나의 딸이며 디손의 자녀는 헴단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란이요. 에셀의 자녀는 빌한과 사아완과 아간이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은 곧 로단 족장, 소발 족장, 시브온 족장, 아나 족장, 디손 족장, 에셀 족장, 디산 족장이라. 이들은 그들의 족장들에 따라 세일 땅에 있는 호리 족속의 족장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에 에돔 땅을 다스리던 왕들은 이러하니라. 브올의 아들 벨라가 에돔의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의 이름은 딘하바며 벨라가 죽고 보스라 사람 세라의 아들 요밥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요밥이 죽고 데만 족속의 땅에 후삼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후삼이 죽고 브닷의 아들 곧 모압들에서 미디안 족속을 친 하닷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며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고 마스레가의 삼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삼라가 죽고 유브라데 강변 르호봇의 사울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사울이 죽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고 악볼의 아들 바알하난이 죽고 하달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 도성 이름은 바우며 그의 아내의 이름은 므헤다벨이니 마드렛의 딸이요 메사합의 손녀더라. 에서에게서 나온 족장들의 이름은 그 종족과 거처와 이름을 따라 나누면 이러하니 딤나 족장, 알와 족장, 여뎃 족장, 오홀리바마 족장, 엘라 족장, 비논 족장, 그나스 족장, 데만 족장, 밉살 족장, 막디엘 족장, 이람 족장이라. 이들은 그 구역과 거처를 따른 에돔 족장들이며 에돔 족속의 조상은 에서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창세기 본문 가운데 오늘 36장은 굉장히 긴 본문이고 여러 내용들이 있지만 요약하면 그 에서의 모든 족보와 그리고 에서의 그 가문에 대한 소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긴 사람들의 이름이 나오고 내용이 나오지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면 1절에서 19절까지는 그 에서에게 하나님이 주신 그 축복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20절부터 30절까지는 세일의 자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1절에서부터 43절까지는 에돔의 왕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지만 오늘 우리에게는 별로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이름들에 많이 등장을 하지요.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창세기 36장에 나오는 그 에서의 축복과 그 이름들은 야곱이 평생 살면서 굉장히 부러워하던 대상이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에서에 대한 인물의 특징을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으십니까? 야곱의 형이었고 아버지가 사랑했고 그가 이제 결혼을 했는데 가나안 여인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부모의 걱정이 됐습니다. 그는 아주 힘이 세고 사냥을 잘하는 사람이었고 남성다웠고 그리고 영적인 축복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팥죽 하나의 그 장자의 권리를 바꿀 수 있는 영적인 무지함을 또 드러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아버지가 야곱을 그렇게 그 어머니 리브가에 의해서 어머니의 고향으로 그 보내는 것을 보면서 아, 내 첫 번째 결혼을 아버지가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이스마엘의 딸에게 가서 또 아내를 하나 얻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에서가 등장하는 것은 이 야곱의 이야기가 한참 진행되어지고 나서 두 형제가 화해하는 장면이죠. 에서는 칼을 차고 등장했고 그때 등장한 에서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야곱보다 훨씬 힘이 세고 조직화되어진, 이 세상으로 표현하면 아주 잘 살고 힘이 센 가문이에요. 그래서 그 형제가 만났을 때, 오늘도 그 본문의 기억이 있는데 두 형제가 한 땅에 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세일 땅으로 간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에서의 삶은 하나님이 축복한 아들의 장자였어요. 그렇죠? 이삭의 두 아들 쌍둥이 가운데 어떻게 보면 더 축복받을 사람이었는데 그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의 주인공으로서의 축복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여러 번 예언되었고 그의 생애 가운데 나타나게 되어지는데, 안타까운 것은 야곱은 그 에서의 축복을 너무 부러워하고 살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에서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야곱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당연히 야곱이시죠? 네, 야곱인데 그 야곱이 살던 시대에는 이 야곱이 누구 부러워하고 살았냐 하면 에서를 부러워하고 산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평생 형의 것, 형의 자리, 형처럼 되는 것, 그게 꿈이었어요. 근데 나중에 바뀌어요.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우리의 인생이, 많은 성도님들의 삶이 저를 포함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눈을 빼앗겼던 이 세상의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야곱같이 산 거지요. 하나님은 야곱을 원래 축복하기로 약속하시고 태어날 때부터 두 아이가 뱃속에서 싸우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리브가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뭐라고 예언하시고 축복하셨냐 하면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길 거라고. 이게 하나님의 정해진 예언이라면, 그 축복의 순서라면 우리는 큰 자가 돼야지 복입니까? 작은 자가 돼야지 복입니까? 이 두 쌍둥이가 뱃속에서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서로 형이 되겠다고. 순서가 어떻게 정해집니까? 엄마 뱃속에서 먼저 나오면 형이에요. 그 뱃속에 있을 때는 아주 평등한 관계 가운데 있었는데, 근데 하나님의 축복의 예언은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겠다라고 예언을 했으면 어떤 게 축복이냐면 작은 자가 되는 게 축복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야곱은 하나님이 원래 예정하여서 축복받은 자였을 거예요. 근데 야곱의 갈망은 끊임없이 왜 나는 둘째인가? 쌍둥이인데.
그리고 그 형의 자리를 탐내고 형의 축복을 그렇게 갖고 싶어서 평생 그거 붙잡으려고 속이는 자로 살았던 인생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우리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되기를 축복하십니다. 오늘 이게 주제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축복의 예언은 우리가 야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야곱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에서가 되고 싶어해요. 이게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 야곱을 결국 야곱 되게 하십니다. 에서에게 준 축복이 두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 하나는 에서에게 야곱이 부러워할 만큼 이 땅의 소유를 풍부하게 했어요. 이 땅에서 정말 잘 사는 자로, 정말 성공한 자로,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자로, 그리고 정말 부자로 우리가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부러워하지 않아도 되는데 부러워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없는데 성공한 사람들, 하나님 없는데 막 대통령이 되고, 하나님 없는데 막 회사의 총수가 되고, 하나님 없는데 최고 명문대학에 들어가서, 하나님 없는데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되고, 사람들의 박수갈채를 받는 사람이 되고, 아, 나도 저렇게 좀 한번 성공해 보고 싶고 한번 소유해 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는 삶이 정확하게 에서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에서를 부러워하는 자가 되지 말고 야곱이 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할 때 지금도 계속 에서의 뒤꿈치를 잡아요. 그래서 에서를 찾아가서 바꾸자고 해요. 에서가 뭐 좋아하는지 아니까 야곱은 형이 그 배고플 때 맛있는 팥죽 끓여서, 형에게는 영적인 축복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이 땅에 있는 것들이 훨씬 더 관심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도 바꾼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택함 받은 야곱에게 있어서 가장 비극이 뭐냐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예정해 주신 그 영적인 축복, 언약의 유산을 받는 그 존재로서의 야곱의 자리를 버리고 우리가 자꾸 에서를 부러워하는 거예요.
또 우리의 삶이 에서 같을 때가 있어요. 야곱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위해서 영적인 축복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을 멸시하는 거죠. 근데 그런 일들이 언제 되냐 하면 정확하게 우리가 에서같이 살 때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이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 그런 환경 가운데에서 있는 성도님들이 불쌍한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있는 겁니다. 사실은. 도리어 누가 위태로운 거냐면 모든 것이 편안해요. 내가 이 땅에서 있는 것들이 다 소유되어지고 누리고 있고 문제가 없이 보이는 것. 사실 그런 분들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좀 더 편안해지고 안락해지고 이 세상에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되어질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잘 찾지 않잖아요. 그래서 교회가 언제 성장하냐면 고난의 시기를 지날 때 다 교회가 성장했습니다. 시기적으로. 또 역사적인 배경이. 근데 우리가 조금 잘 살고 선진국이 되고 부유한 나라가 되고 먹고 살만하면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 드리러 오는 게 아니라 놀러 가요. 우리도 약간 그런 경향이 지금 있어요. 우리가 지금 어떻게 보면 에서가 돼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보기에 이 땅에서 정말 이 땅의 주인공이 에서 같아서 우리가 에서를 부러워하는데, 오늘 이 본문이 이렇게 낯설고 사람의 이름들 잘 기억이 안 되고 정리가 안 되는 이유는 성경은 이 사람들을 주인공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정말 주인공은 그 고난의 시간, 그 언약의 시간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인내하고 기다리고 거친 광야를 살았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었어요. 오늘 그 에서의 자손 가운데 아말렉도 나와요. 근데 그 아말렉을 하나님이 너무 미워하셨어요. 근데 오늘 이 에서의 자손이 이 창세기와 또 이 모세 오경에 나오는 시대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주변에 있는 또 사사기 시대까지 또 열왕기 시, 오늘 이 본문의 족보는 역대상에 나오는 그 족보까지 다 나온 겁니다. 이게 지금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져 있지만 이 에서의 족보는 한참 뒤에 있는 후손들까지 다 언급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 이들은 이미 왕이 있었습니다. 사사시기 끝에 우리에게도 왕을 달라고 말했을 때 그 사울 왕을 세우기 전에 사무엘에게 찾아와서 우리에게도 왕을 주십시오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이 에서 족속들, 에서의 자손들 보고 우리도 부러워서 우리도 왕 달라고 한 거예요. 그들 주변에는 다 왕이 있으니까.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었으니까 우리도 그들과 싸워서 이기려면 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에서는 하나님은 없는데 이 땅에서의 축복과 이 땅에서의 권력과 이 땅에서의 번영을 다 누렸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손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꿈꾸고 우리가 정말 붙잡아야 될 축복이 에서에게 주어진 축복이 아니라는 것을 오늘 말씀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그 에서를 부러워하고 살았어요. 평생. 그리고 그 에서 만나는 게 그렇게 힘들었어요. 안타깝게도 오늘 우리의 모습 가운데 에서를 부러워하고 에서의 삶을 꿈꾸는 야곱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 많이 있습니다. 오늘 주님이 그것을 보여주세요. 그래서 언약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야곱에게 축복하신 그 축복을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오늘도 에서의 이 족보를 쭉 보여주면서 이 세상에서는 화려하고 성공하고 그 땅의 그 시대에는 강한 자로 부요한 자로 승리한 자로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에게 축복한 것은, 에서에게 축복한 것은 이 땅에서의 축복으로 끝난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예정받고 선택받고 그 가운데 인도함 받아서 야곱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그 믿음의 눈이 열리기를 바라요. 에돔의 왕들이 소개되어지는데 우리에게는 사실은 이 에돔의 왕들이 있었던 걸 보고 이스라엘도 왕을 구하게 되죠. 사무엘에게. 그런데 하나님은 그때 뭐라고 얘기하셨냐 하면 하나님을 버렸다고 얘기하세요.
저들이 지금 사무엘에게 와서 사사를 버리고 왕을 구하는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이 그들이 너를 버린 게 아니라 나를 버렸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우리가 말씀 가지고 붙잡고 기도할 것은 이 세상에 에서의 축복을 부러워하는 야곱이 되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또 하나는 나의 왕이 오직 하나님이 되게 해달라. 하나님을 버리고 또 이 땅에서의 왕을 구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해달라. 그래서 왕을 구하는 자나 왕이 된 자나 그들은 똑같이 하나님을 버리는 자였어요. 그 왕의 직분에 대해서, 조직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 너희가 왕을 구하는데 그 왕이 왕을 구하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냐고 이야기합니다. 너희의 자녀가 왕의 아내가 되어야 되고 너희가 왕에게 세금을 내야 되고 땅을 떼줘야 되고 열매를 줘야 되고 그를 하나님같이 봉납해야지만 되는 건데 그래도 좋냐고. 좋다 그래요. 왜요? 이 땅에서의 에서를 부러워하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서 좀 손해보고 양보하고 사는 것처럼 보이고 작은 자같이 되어지는 것이 결코 저주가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야곱으로 부르셨다는 것은 이 땅에서의 축복으로 인정받고 더 성공한 자리에 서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야곱을 축복하실 때 작은 자가 더 축복받을 것을 얘기하셨거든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리라. 실제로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셨는데 오늘 우리가 그 비밀을 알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여기고 내가 에서가 되는 것이 축복이 아니라 야곱이 되는 것이 축복인 것을 알고 그 축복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야곱은 그것을 깨닫는데 오래 걸렸어요. 오늘 우리가 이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축복의 시간을 허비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손해보고 작은 자가 되는 것, 그것이 정말 축복이라는 것, 야곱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또 우리가 부러워야 할 그 축복이 이 땅에서 에서가 누리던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 아니라 그 언약의 주인공으로 그 믿음의 유산을 갖고 아브라함의 자손, 이삭의 자손, 야곱의 자손 되어지는 그 축복을 우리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적인 눈이 열리시기를 바래요.
그래서 에서를 부러워하지 마시기를 바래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시려고 이미 택하셨고 그 축복을 놓치지 않고 누리고 하나님을 유일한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진정한 축복을 구하며 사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